말씀을 즐거워하라. 샬롬. 날마다 말씀으로 살아가길 소망하는 충현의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오늘은 15번째 주로 시편에 대한 궤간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 때 조직 신학이나 요리문답, 신앙 고백서 형식으로 주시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이야기와 노래, 복음서와 서신서, 예언적 신탁과 묵시적 글 같은 다양한 형식으로 주셨습니다. 구약 성경의 모든 시를 합치면 신약 성경 전체보다 분량이 더 많은데 성경에 그렇게 많은 분량을 시 형태로 남기신 하나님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단순히 신학적 정보를 전달하는 것 이상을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을 개인적으로 알고 영원토록 사랑하고 영화롭게 하기를 바라셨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시는 장보기 목록을 읽듯이 읽지 말고 사랑의 편지로 읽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할 때 시를 읽는 우리 마음은 창공을 향해 높이 솟구쳐 오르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일련의 명제적 문구들로 노래하지 않고 찬송과 시로 노래하는 이유입니다. 우리의 예배는 절대 견고한 신학 이하로 떨어져서는 안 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또한 견고한 신학 그 이상이어야 합니다. 시는 우리 감정을 돋우며 우리 의지에 호소하고 우리 상상을 촉진합니다. 시는 우리 지성만이 아니라 전 인격에 호소합니다. 히브리 시에 주목할 만한 특징은 평행법입니다. 평행법의 핵심은 단순히 첫 구절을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첫 구절이 표현한 개념을 둘째 구절이 더 발전시키는 것입니다. 히브리 시의 또 다른 특징은 이미지의 빈번 사용입니다. 예를 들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라는 구절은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며 나를 돌보신다라는 추상적 개념을 선한 목자의 자상한 보살핌이라는 이미지로 표현합니다. 그렇다면 시편은 어떤 성경일까요? 우리는 시편의 본질적 특성을 유다의 랍비들이 시편의 표제로 사용한 테힐림이라는 용어를 통해 간단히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 뜻은 찬송책입니다. 시편에는 찬양시보다 탄식시가 훨씬 더 많은데도 시편을 찬양의 책이라고 한 것은 모든 시편에 찬양의 어조가 있기 때문입니다. 각각의 시편은 물론 시편 전체의 진행이 찬양이라는 방향을 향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시인이 절박한 상황 가운데 부르짖는 탄식시조차도 그 탄식을 넘어서는 찬양의 어조가 있고 미래의 찬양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탄식에서 찬양으로 전개되는 시편의 움직임은 우연이 아니며 신자들의 일반적 삶의 모습이 그러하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은 깊은 어둠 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고통과 탄식과 죽음의 장소이지만 그리스도인에게는 이런 세상이 전부가 아닙니다. 인생의 주된 목적은 이 땅에서의 삶을 어떻게 해서라도 행복하게 바뀌어보려 애쓰다가 결국 죽어서 썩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오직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며 찬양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 모든 것이 시편이 고통받는 자들에게 의미 있게 불릴 수 있는 확실한 이유입니다. 사랑하는 충현의 모든 성도 여러분, 올 한 해는 우리 모두가 말씀을 즐거워하기 원합니다. 매일 말씀 읽기를 통해 예수님이 주시는 지혜와 은혜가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